2025년 4월 21일 로마 가톨릭 교회 수장인 프란치스코 교황이 선종했습니다. 그리고 5월 7일 새 교황 선출을 위해 콘클라베를 시작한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밀스럽고 신비로운 선거 방식, 콘클라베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콘클라베는 전 세계 13억 가톨릭 신자의 최고 지도자인 교황을 뽑는 아주 특별한 선거 방식을 말하죠. 이 선거 방식이 어찌나 독특하고 흥미로운지 종교를 떠나 전 세계인의 이목이 집중되는 행사입니다. 무려 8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이 신비한 의식 속에는 권력과 종교, 인간의 욕망과 신앙이 얽힌 놀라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콘클라베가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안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믿기 힘든 에피소드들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콘클라베는 라틴어 cum clave에서 온 말입니다. cum은 라틴어로 함께라는 뜻이고 clave는 라틴어로 열쇠라는 뜻이죠. 직역하면 열쇠와 함께 또는 열쇠로 잠근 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콘클라베가 시작되면 전 세계 추기경들이 시스티나 성당에 모여 문을 잠근 채 새 교황을 뽑는 절차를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그들은 외부와 완전히 차단되어 오직 베드로 사도의 후계자이자 전 세계 가톨릭 교회의 새로운 지도자를 뽑는 일에만 집중하게 되죠. 그런데 왜 이렇게 외부와 단절된 채 비밀리에 진행할까요? 그 이유는 역사 속에 숨어 있는데요. 중세 시대에는 교황 선출이 세속 권력에 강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왕이나 귀족들이 자기 나라에 유리한 인물을 교황으로 앉히려고 온갖 로비와 압력을 행사했고, 이로 인해 교회가 혼란에 빠진 일이 수없이 많았죠. 그래서 13세기 중반 교황청은 이제부터는 외부 간섭 없이 오직 신의 뜻에 따라 선출하자는 취지로 콘클라베를 제도화했던 것입니다. 공식적으로는 1274년 제2차 리옹 공의회에서 현재의 콘클라베 제도가 확립되었죠. 지금 와서는 더 현대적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외부와의 단절이라는 핵심 원칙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콘클라베에는 정말 독특한 특징들이 많은데요. 콘클라베 동안 추기경들은 외부와 완전히 차단됩니다. 휴대전화, 인터넷, TV, 라디오 등 모든 통신수단이 금지되고 심지어 전파 교란 장치까지 설치된다고 하죠. 또 건물 내 모든 카메라와 마이크가 제거되고 도청 장치가 있는지 철저히 검사합니다. 창문에는 불투명 필름이 붙여져 외부와의 시야도 차단되죠. 이런 철저한 비밀 유지는 추기경들이 외부 영향 없이 오로지 교황 선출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랍니다. 그리고 교황을 뽑을 수 있는 권한은 80세 미만의 추기경들에게만 있지만 교황으로 선출될 자격은 가톨릭 세례와 견진성사를 받은 모든 남성에게 있죠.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평범한 신자도 교황이 될 수 있는데 물론 현실적으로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일이죠. 하지만 중세시대에는 실제로 정치적 이유로 신부도 아닌 평신도가 교황으로 선출된 사례도 몇 차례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특별한 경우를 위해 교회법에는 주교가 아닌 사람이 교황으로 선출되면 최대한 빨리 주교로 서품 받아야 한다는 조항까지 있다고 하죠. 또한 예전에는 콘클라베가 몇 달, 심지어 몇 년씩 걸리기도 했지만 현대에 들어서는 상당히 짧아졌습니다. 2005년 베네딕토 16세 선출 콘클라베는 단 이틀 만에 끝났고 2013년 프란치스코 교황 선출도 비교적 빠르게 진행됐죠. 하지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 투표를 12일간 33회 실시해도 결정이 안 나면 과반수 찬성으로 교황을 뽑을 수 있도록 규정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이제 콘클라베의 실제 진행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이야기해볼게요. 교황이 서거하거나 사임하면 노벤디알레라 불리는 9일간의 애도기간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교황 사망 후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콘클라베가 시작되죠.
콘클라베가 개최되는 날 추기경들은 성베드로 대성당에서 미사를 올리고 오후에는 시스티나 성당으로 행진하며 이동해요. 시스티나 성당에 도착한 추기경들은 성령의 도움을 청하는 찬미가를 부른 다음 한 명씩 복음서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합니다. 선서 내용은 투표의 비밀을 지키겠다는 것, 외부의 압력에 영향받지 않겠다는 것, 그리고 만약 자신이 선출된다면 교회의 자유를 수호하겠다는 내용이죠. 모든 선서가 끝나면 의식을 지켜보던 외부인들은 전례위원장에 모두 나가시오라는 외침과 함께 성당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문이 닫히고 열쇠로 잠기면 진짜 콘클라베가 시작되는 것이죠. 투표는 익명으로 진행되는데 각 추기경이 손으로 쓴 투표용지에 자신이 지지하는 사람의 이름을 적어 제단 위 성배에 넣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때 추기경들은 그리스도께서 나의 심판자이심을 증언하고 내가 믿기에 가장 합당한 사람에게 투표합니다 라고 선서하며 표를 던지죠. 투표가 끝나면 즉시 개표가 이루어지고 새 교황이 되기 위해서는 투표의 3분의 2 이상을 얻어야 하죠. 그리고 투표 결과는 투표용지를 태울 때 나오는 연기의 색깔로 외부에 알려지게 됩니다. 만약 교황이 선출되지 않으면 검은 연기가, 새 교황이 선출되면 흰 연기가 시스티나 성당 굴뚝에서 피어오르죠. 이 연기 신호는 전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예전에 애매한 연기색이 피어오르자 전 세계가 혼란에 빠졌는데 그 이후 요즘에는 연기색을 더 분명하게 하기 위해 화학물질을 사용하기도 하죠. 새 교황이 선출되면 선임 추기경이 우리에게 교황이 있다라고 외치며 새 교황의 이름을 공표하고 새 교황은 성베드로 대성당 발코니에 나와 세상에 첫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콘클라베의 역사 속에서 일어난 믿기 힘든 에피소드들이 많았는데요. 수세기 동안 이어져 온 이 의식 속에는 정말 다양한 인간 드라마가 숨어있죠. 역사상 가장 길었던 콘클라베는 1268년부터 1271년까지 이탈리아 비테르보에서 열린 콘클라베였습니다. 걸린 기간이 무려 2년 9개월, 정확히는 1006일 동안이나 새 교황을 선출하지 못했죠. 이렇게 오래 걸린 이유는 당시 추기경들이 프랑스파와 독일파로 나뉘어 서로 물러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각자 자신들이 원하는 후보를 밀어붙이며 합의점을 찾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됐던 거죠. 결국 참다 못한 비테르보 시민들이 극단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시민들은 추기경들이 모인 궁전을 봉쇄하고 식사도 빵과 물로 제한해버렸는데요. 그래도 결정이 나지 않자 결국 궁전의 지붕을 뜯어버리기까지 했죠. 교황 뽑을 때까지 나오지 말라며 비와 추위에 추기경들을 노출시킨 겁니다. 그리고 ABC 뉴스에 따르면 일부 시민들은 지붕을 뜯으면 추기경들에게 성령이 들어가실 수 있겠지라며 짓궂은 농담을 하기도 했죠. 결국 굶주림과 추위에 시달린 추기경들은 마침내 합의해 새 교황을 선출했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현재의 콘클라베 제도가 공식적으로 제정된 계기가 되었죠. 재미있는 점은 당시 선출된 교황 그레고리오 10세가 이 경험을 바탕으로 콘클라베의 절차를 새롭게 확립했다는 거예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자는 취지로 말이죠. 또한 1903년 콘클라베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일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당시 오스트리아 황제 프란츠 요제프 1세가 비밀리에 이 사람은 절대 교황이 되어선 안 된다며 비토권을 행사했던 것입니다. 이 비토권은 과거 몇몇 카톨릭 국가의 군주들에게 주어졌던 특권으로 한번 행사하면 해당 후보는 바로 교황 후보에서 탈락하는 엄청난 영향력을 가졌죠. 이 사건을 계기로 교황 비오 10세는 외부 세력의 콘클라베 개입을 금지하는 법령을 발표했고 이것이 비토권의 공식적인 종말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교회는 세속 권력의 간섭 없이 교황을 선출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3명의 교황이 동시에 존재했던 시기도 있는데요. 1378년부터 1417년까지 이어진 서방 대분열 시기에는 믿기 힘들게도 동시에 3명의 교황이 존재했던 적이 있습니다. 로마, 아비뇽, 피사에 각각 한 명씩 말이죠. 각 교황은 자신만이 진정한 교황이라고 주장했고 유럽 국가들은 자국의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서로 다른 교황을 지지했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은 결국 1417년에야 콘스탄츠 공의회에서 마르티노 5세를 선출함으로써 해결되었다고 하죠. 이 사건은 교회 역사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시기 중 하나로 콘클라베가 항상 완벽하게 작동했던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가 되었습니다. 1294년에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천상의 피에트로라 불리던 은둔 수도사가 교황으로 선출된 것이죠. 그는 교황 첼레스티노 5세가 되었지만 교황직의 정치적 측면에 완전히 부적합했습니다. 고요한 은둔 생활에 익숙했던 그에게 교황의 자리는 너무나 무거운 짐이었죠. 결국 그는 단 5개월 만에 교황직에서 물러났는데 이는 역사상 최초의 교황 사임 중 하나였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그의 후임자인 보니파치오 8세가 그를 감금했다는 사실이죠. 이 이야기는 단테의 신곡에도 등장하는데 단테는 첼레스티노를 위대한 거부의 사람으로 언급하며 그의 사임을 비겁한 행위로 묘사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콘클라베에서도 재미있는 일화들이 있는데요. 2013년 콘클라베 당시 한 고령의 추기경이 실수로 휴대폰을 소지한 채 입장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원칙상 전자기기는 철저히 금지되지만 나이가 많아 깜빡했던 거죠. 그 추기경은 즉시 직원에게 휴대폰을 넘기면서 정말 깜빡했네요 라고 웃으며 상황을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또한 2005년 베네딕토 16세가 선출되었을 때는 연기의 색깔이 명확하지 않아 세계적으로 혼란이 일어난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바티칸은 특수 화학물질을 사용해 연기 색깔을 더 선명하게 만드는 방법을 도입했죠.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 하나는 콘클라베 동안엔 추기경들을 위해 수녀들이 직접 만든 음식이 제공되는데 100명이 넘는 추기경들을 위해 수녀님들이 엄청난 양의 토르텔리니를 직접 빚는다고 합니다. 이런 소소한 뒷이야기도 콘클라베를 더 인간적이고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죠. 콘클라베를 둘러싼 도박 문화도 성행했다고 하는데요. 이탈리아에서는 오래전부터 콘클라베 기간 동안 누가 교황이 될지를 놓고 도박이 성행해왔죠. 500년 전부터 시작된 이 전통은 가톨릭 교회를 매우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도박을 하다 적발된 가톨릭 신자에게 파문이라는 무시무시한 벌이 내려지기도 했죠. 지금은 그런 처벌은 없어졌지만 여전히 유럽의 도박업체들은 콘클라베 때마다 베팅을 받고 있답니다. 심지어 2005년 베네딕토 16세 선출 당시에는 한 아일랜드 도박업체가 바티칸 주변에서 배당률을 적은 광고판을 들고 홍보하다가 쫓겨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하죠. 콘클라베는 단순한 선거가 아니라 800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살아있는 전통이자 시대에 따라 변화해온 종교 의식입니다. 종교가 인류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인간 드라마가 얼마나 흥미진진한지 엿볼 수 있는 주제이기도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붕을 뜯어버린 시민들, 동시에 존재했던 3명의 교황, 수도사 출신의 교황 등 역사 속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기도 합니다. 선종하신 프란치스코 교황 다음으로 누가 선출될 것인지 궁금하기도 하네요.